제가 주문한 건 타코 4종이 2피스씩 나오는 타코 세트인데요. 돼지고기인 까르니따스, 돼지 부속인 도래창, 치킨, 매콤한 초리소까지 타코 4종을 먹어봤습니다.
그냥 먹어볼게요. 이거 생각보다 담백하다, 진짜 확실히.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양념을 많이 안 하면은 돼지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. 근데 냄새가 안 나. 고기 본연의 맛에 좀 더 신경을 쓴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도래창이라고 했죠? 이건 도래창. 너무 맛있는데? 그 곱창 같은 거 먹을 때 바짝 구웠지만 딱 씹으면은 기름이 팡 터지면서 엄청 고소한 맛이 올라오거든요? 그걸 너무 잘 살렸어.
뒤이어 먹은 치킨 타코와 매콤한 초리소 타코도 각자의 매력이 있었지만 저의 one pick은 당연 도래.